반갑습니다. 주 안에서 강건하셨습니까? 8주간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구약의 인물들이라는 과목을 강의하게 된 류창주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강의는 하나님 편에 서서 세상을 믿음으로 이긴 구약의 인물들을 살펴봄으로써 이 코로나19 상황에 모든 성도님들이 참 용기와 믿음의 담대함을 얻게 하고자 만들어진 기획된 그런 강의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을 중심으로 등장하는 구약의 인물들을 살펴봄으로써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공부하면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잠깐 기도하고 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이 귀한 강의를 통하여 만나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구약의 인물들을 살펴봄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마음속에 새기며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한 교훈을 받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사모합니다. 정말 강의하는 저나 강의를 또 듣고 함께 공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이 땅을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정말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소망과 성령 충만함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처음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께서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 주님 맡겨옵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목차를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1주차는 오늘 이 10월 7일 처음 강의가 진행되고요. 서론을 좀 공부할 것입니다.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아벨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2주차는 10월 14일 날에 진행되고 에녹과 노아에 대한 강의, 그 다음에 3주차는 아브라함, 4주차는 이삭과 야곱, 5주차는 요셉과 에스더, 그리고 6주차는 모세, 그리고 7주차는 라합과 사사들, 그리고 8주차는 삼손과 사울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구약의 인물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강 이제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강의에 앞서서 암송 구절을 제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띄워드립니다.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여러 번 읽으시고 또 될 수 있으면 암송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2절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마 많은 이런 질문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또 혼자 생각해 보신 적도 있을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뭘까? 여러분, 이 주제는 정말 중요한 주제입니다. 예. 누가 물어본다면 우리 한번 이 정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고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을 믿고 사는 것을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여러분 통계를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통계를 따라 믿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믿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오늘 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세상 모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단체들은 통계를 따라 움직입니다. 그리고 영화를 보거나 하시면 야구 영화 이런 거 보시게 될 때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드래프트, 뭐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우리 스포츠를 아시는 분들은 아는 용어 아닙니까? 그죠? 어떤 선수를 1순위로 내가 드래프트에서 1순위로 뽑겠다라고 할 때 그 1순위를 뽑는 사람은 대부분 이 통계에 의해서 1등으로 나온 사람을 1순위로 뽑습니다. 홈런이나 안타를 치는 숫자, 도루를 하는 숫자, 혹은 이제 출루를 하는 숫자를 가지고 이렇게 평가 통계를, 객관적인 그런 통계치를 냅니다. 그래서 1등으로 뽑히는 선수가 있고요, 2등으로 뽑히는 선수, 1순위, 2순위, 3순위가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단체에서는 이 통계를 따라서 선수를 뽑고 이 통계를 따라서 그 다음 스텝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것이 통계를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삶은 통계를 따라가는 삶이라고 제가 했습니까? 아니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그럼 뭘 따라 살아가는 삶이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믿음은 항상 약속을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누구의 약속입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믿음의 첫 번째 우리 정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은 항상 약속을 따라 움직입니다. 통계를 따라 움직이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죠. 또 만져지는 것을 신뢰하며 사는 것을 통계를 따라 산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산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바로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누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리고 장차 우리 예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 같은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을 따라가는, 그것을 믿음으로 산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절 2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히브리서는 왜 쓰여졌을까요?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은 왜 기록된 것일까요? 여러분 이 부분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같이 하면 눈으로 보시고 제가 읽으면 따라서 읽으십시오. 히브리서는 주 64년에서 70년 사이에 기록되었습니다. 네로 황제의 박해와 핍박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도 좀 더 편한 삶을 살 수 있는 유대교로 돌아갈까 망설이며 고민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알려주는 서신입니다. 네, 여러분 네로 황제의 박해가 얼마나 심했습니까? 이 심한 박해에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것 때문에 고난과 박해가 너무나 심하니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까? 이렇게 망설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갈팡질팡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라고 히브리 11장의 이 믿음의 선진들을 예로 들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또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그들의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질문의 한 가지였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가 그렇게 중요한 주제였다면 정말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질문은 뭐겠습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우리 신앙의 선진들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히브리 11장 읽으시고 또 히브리서를 읽어보시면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 믿음의 선진들이 보여주는 것, 그것은 바로 조금 전에도 나눴듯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실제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을 말씀합니다. 현실을 다른 눈으로 볼 수 있는 힘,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 수업 통해서 꼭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현실을 다른 눈으로 볼 수 있는 힘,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 나오는 믿음의 눈을 갖고 세상을 사는 것, 여러분 이것 우리 다 같이 갖게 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산 믿음의 선진들을 8주간 자세하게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막 기대감이 막 올라오시죠? 네. 8주간 결석하지 마시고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수업은 출석 체크를 하는 수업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주 빠지실 때마다 믿음의 학점이 A 학점에서 B 학점으로 떨어지고 두 주 빠지면 C 학점으로 떨어지고 여러분 과락도 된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 수업에 좀 정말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참석해 주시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귀한 영적인 유익이 있을 것이라고 반드시 확신합니다. 여러분 꼭 참석, 여러분 결석하지 마시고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좀 살펴볼까요? 자, 하나님은 무엇으로 우리를 평가하실까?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무엇으로 평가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세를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 부르실 때 그 불붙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하시면서 부르시지 않으십니까? 네, 여러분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이런 질문을 모세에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모세야, 너 수능 몇 점이나 받았냐? 여러분 이런 질문 하셨습니까? 모세를 그 60만, 장정만 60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로 부르실 때 이런 질문으로 테스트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이런 질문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야, 너 양치는데 연봉은 얼마나 받고 있니? 이런 질문하지 않으셨죠. 모세야, 너 최소한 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 살려면 좀 몇 개 국어 정도 너 할 수 있냐? 이 이스라엘 이 국어는 충분히 해야 되고 아수르어, 바벨론어, 그리고 너 이집트어 정도는 해야 영적 지도자로서 외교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겠냐? 너 몇 개 국어 가능하니? 이런 질문 하지 않으셨습니다. 막 listen carefully 이러면서 막 영어 듣기 시험 이런 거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읽어볼게요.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하나님은 모세가 사장님이었는지 직원이었는지 외모가 단정했는지 개성이 있는 얼굴이었는지 여러분 그것으로 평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영적 지도자로 설 수 있는 단 하나의 자격, 그거 뭡니까? 모세가 영적 지도자로 설 수 있는 단 하나의 자격 뭡니까? 여러분 어디다가 메모지 있으면 하나 적어 놓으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 이거 단 하나의 자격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전능한 하나님이다. 모세야, 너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너 믿고 있느냐? 내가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너를 통해 성취할 것을 믿고 있느냐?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나의 언약을 알고 신뢰하고 있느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평가하신 평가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번 적용한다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우리를 평가하시겠습니까? 주님 우리를 평가하신 중요한 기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느냐, 그리고 이것을 우리에게 묻고 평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에 아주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땅에서 이 손에 쥘 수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그것으로 이게 우리가 믿고 살아가게 되죠. 통계를 믿고 살아가게 됩니다. 손에 잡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 확실한 것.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를 이 세상 사람들이 분명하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 반대되는 게 우리에게 필요하겠죠. 뭡니까? 바로 믿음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무엇을 보고 우리가 무엇을 믿고 내가 무엇을 가까이 하고 살고 있는가 좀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늘 들여다보는 것이 뭔가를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보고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능력이나 경험 또는 손으로 만져지는 것, 그것을 늘 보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배웠죠. 뭘 우리가 믿고 살아갑니까? 이 땅 너머에 계신 하나님 앞에 설 순간이 찾아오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보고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 땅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점점 점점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인데요. 히브리 11장 3절 성경 있으시면 한번 보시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만이 온 우주가 하나님의 말씀이 재료가 되어서 지어졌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재료로 이 세상이 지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은 믿음으로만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하나님 말씀으로 온 천지 만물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 정말 진짜 진리와 진실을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의 눈이 열릴 때라는 것을 히브리서 11장 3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열린 사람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실제처럼 느끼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4장 4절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사람이 살아가는데 떡이 매일, 밥이 매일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자양분 역시 사람이 살아가는데 실질적으로 생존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근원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이 정말 너희들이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자양분이다, 이것을 알려주셨는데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이 믿음의 눈이, 이 말씀이 아멘으로 받아지게 되는 그 믿음의 눈이 반드시 열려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에 신나고 기쁘고 감사한 일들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8주의 강의를 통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이것을 구약의 인물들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살펴보면서 여러분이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